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기존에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중에서 가격이 조정이 됐거나 조건에 변동이 있는 매물 네 가지를 선택해서 다시 한번 리뷰해드리는 시간, 그 예순한 번째 순서, 예, 육십일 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도 가격이 상당히 많이 조정이 된 매물도 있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요, 이 네 가지 매물을 다시 보실 수 있는 방법과 기존 시리즈 일 탄부터 육십 탄까지의 시리즈도 다시 보실 수 있는 방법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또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하나하나씩 눌러보시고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매물부터 만나볼 텐데요. 좌측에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전원주택 펜션 매물 리뷰, 기존 업로드 매물 중에서 가격이 조정이 됐거나 조건 내용이 변동이 있는 매물 리뷰 시간, 그 시리즈 예순한 번째 순서, 예순한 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물부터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 매물 천삼십삼 번입니다. 천삼십삼 번 강원도 횡성의 매물인데요. 삼십여 년간 가꾼 역대급 규모의 소나무 정원 농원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약 이만 평 규모의 토지에 이천오백 주의 고급 반송과 조형 소나무들이 가득합니다. 어, 이 조형 소나무는요, 수백만 원에서 한 주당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어, 실제 시가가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 소나무들은 전원주택이나 그 다음 관공서 그리고 아파트 단지 이런 곳에다가 계속 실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는 곳인데요. 국내 최대의 소나무 정원 카페로 매수 후에 한번 꾸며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홍보 마케팅으로는 가장 좋은 매력이 있는데요. 여기 잘만 활용하시면 야외로 많이 나오, 나오고 계시니까 요거 충분히 매력이 있을 겁니다. 외에도, 어, 매수하셔서 이 소나무들도 다시 매매를 하셔도 되니까요. 다양한 용도로 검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존에 구십칠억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 어, 크게 이십칠억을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급매가로 칠십억으로 다시 조정을 했는데요. 왜 이렇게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됐냐면 처음부터 가격이 거품이 있던 게 아닙니다. 실제 그렇게 매수하시려고 했던 분들도 계셨고요. 그런데 이렇게 급하게 하게 된 이유는, 어, 매도인 삼십 년 동안 직접 가꾸셨던 그 매도인 아버님께서 건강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셨어요. 연세 꽤 많으셔서. 그래서 가격을 이렇게라도 급하게 해서 매매코자 하는 것이니까 기존에 한번 이 매물 유심히 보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 매물요, 항공 영상으로 일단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영상 말미에 제가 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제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밑에 아래쪽에 이게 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이 조형 소나무들과 반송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택이 두 채 보이죠? 실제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아래쪽으로 해서는 쭉 이렇게 계곡이, 요 매물 내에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한 또 매력이기도 하고요.
어, 이건 뭐 영상 보시면서요, 여러분들 어, 힐링 하셔도 좋고요. 또 매수하실 분들은 꼭 바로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예전에 카페로도 운영을 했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보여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건 나중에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매물 번호는 천십팔 번입니다. 경상남도 합천이고요. 계곡은 덤이고 풍광은 기본입니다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해발 사백오십 미터 가야산 자락에 이쁜 주택 두 개 동을 한꺼번에 넘기는 건데요. 상시 주거도 가능하고요. 또 부모 가족분들끼리 또 지인분들끼리 이렇게 매수를 하셔서 어, 세컨하우스나 뭐 지인들 하우스로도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또 농어촌 민박 펜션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달살이 등 임대로도 놓으셔도 좋습니다. 어, 요 매물은 기존에 오억 이천, 최초에 오억 이천 소개해드렸다가 중간에 오억으로 조금 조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해서 총 사천만 원, 기존 최초 가격에서 사천만 원 조정해서 사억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매물도 어, 항공 영상으로 일단 짧게 보여드릴 테니까 자, 잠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여기에요. 두 채 보이시죠? 이 가야산 자락들 산들이 너무 이쁜 곳입니다. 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주변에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실제 전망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바로 앞쪽으로 계곡이 쫙 펼쳐지고 있는데요. 어, 건물도 괜찮습니다. 안쪽에 좋은 자재들도 많이 사용을 해놨고요. 이렇게 두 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채는 주거하셔도 좋고 한 채는 또 임대 놓으셔도 좋고요. 실제 지금은 여기를 어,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십시오. 바로 앞에 여기 계곡 보이십니까? 이렇게 계곡이 쭉 있어요. 내려가실 수도 있고요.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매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매물은요. 매물 번호가 육백구십일 번입니다. 충청남도 보령의 매물이었는데요. 이렇게 관리하기 쉽지 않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입니다. 깔끔한 정원과 텃밭, 그리고 앤틱한 인테리어의 주택입니다. 바다에서는 오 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생활권과 교통망까지 갖추고 있고요. 또 정남향의 햇살도 좋고요. 자, 요 매물은요, 사실은, 어, 거래가 그 약 이 년 전쯤에, 어, 거래가 됐었습니다. 됐었는데 매, 매수인께서 지금 그 급하게 또, 어, 지금 이전을 해야 될 상황이 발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천만 원 더 조정을 해서 최소 매수 가격에서 천만 원 조정을 해서 이억 삼천오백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뭐 돈을 벌고 남기는 목적이 아닙니다. 손해보고 파시는 거니까요. 어, 개인적 사정이 생기셔서 그런 거니까 천만 원 조정을 해서 이억 삼천오백 소개해드립니다. 요 매물 관심 있으셨던 분들 꽤 많으실 텐데 다시 매물로 나왔으니까 빠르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매물도요, 항공 영상으로 짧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 매물이에요. 예, 마당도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요.
예, 이렇게 태양광이 있고 그 밑에 아래쪽에 어, 예, 이렇게 텃밭도 있고요. 창고도 있고 괜찮습니다. 자, 지금 예, 이렇게 봄이 되면 꽃들이 이렇게 만발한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조금 달라진 거는 여기 어, 어, 앞쪽에 요 나무가 지금 일단 제거를 했어요. 앞쪽 전망 때문에. 그래서 요것만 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차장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 되어 있습니다. 어, 햇살도 좋고요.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팔백칠십오 번 전라남도 고흥의 매물입니다. 탁 트인 바다, 아, 파노라마 바다 전망의 이쁜 정원주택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바다를 품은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쭉 둘러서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텃밭에는 다양한 작물 재배가 가능하고요. 또 여기에 감성돔 포인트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철 싱싱한 해산물도 언제든 내려가셔서 수확해 오셔서 드실 수 있고요. 또 뭐 고흥 읍내도 이십오 분만 가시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활권도 아주 좋은데요. 기존에 이억 구천오백에 소개해드렸는데 이게 사실 그때 당시에도 가격을 많이 낮춰놔 가지고요. 조정이 불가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억 구천에, 이억 구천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요 매물도 한번 짧게 항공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매물도 바로 앞에 이제 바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 바다가 사실 우리 매물, 오늘 매물, 여기 매물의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시죠? 예, 편안합니다. 자, 오늘 매물 바로 앞에 여기 있고요. 주변은 이제 미역 만들고 하는 요런 공장들입니다. 어, 뭐 우사 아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석축도 튼튼하게 되어 있고, 이 데크가 한번 보시죠. 이렇게 뺑 둘러서 바다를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 전망을 완전히 확보를 해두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앞쪽에 이 소나무들 보세요. 이 정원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매물들 다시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현재 요 매물을, 어, 제가 보고, 제가 나오는 이 영상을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다면 휴대폰을 가로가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세워 주십시오. 세로로 세워 주시면, 어, 그 영상 바로 밑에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 제, 그 제 채널 명이 있고요. 그 아래 댓글이라고 카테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댓글 중에 오른쪽 옆에 보면, 어, 화살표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시면 댓글이, 어, 수천 개든 뭐 수백 개든 다 나옵니다. 여기 지금 하, 하나만 보일 수도 있는데 클릭을 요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전체가 다 나와요. 자, 그러면 그 나오는 것 중에, 어, 여기서 그 영문으로 된 주소, 이 링크입니다. 해당 영상을 보실 수 있는 바로가기 주소가 되겠는데, 요 클릭을 하시면 해당 매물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 개밖에 안 보인다 그러면 그 바로 밑에 자세히 보기라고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자세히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숨어있던 하나가 더 나옵니다. 그래서 총 네 개를 다 보실 수 있고요. 또 그 영상 바로 아래에 이 쭉 내려가시면 일 탄부터 육십 탄까지의 시리즈도 다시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도 눌러보시고 방금 보셨던 방법대로 어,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도요 상당히 조정이 많이 됐으니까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전원주택, 펜션, 어, 카페 외에도 바닷가, 계곡, 그리고 또 강 주변 이렇게 해서 절경지들도 어, 토지들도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이쁘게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